티비비 같은데 보세요. 우상숭배하고 뭐 온갖 형상들을 위해서 절하는 이런 자들, 동남아시아에 정말 듣도 보도 못한 어떤 신들에게 절하는 이런 종교의 모습 속에서도 다 가족을 위해서, 내 건강을 위해서 똑같이 기도해요. 그런데 그들이 기도하지 않는 것, 우리도 기도하지 않는 것, 예수의 성품 닮기 원하는 것, 이거는 세상에서 기도하지 않아요. 근데 우리는 기도, 그걸 하라는 거죠. 우리가 기도하고 있지 않는 이것이 무엇인가? 우리 가운데 싸우지 아니하고 시기하지 아니하고 우리 가운데 욕심을 내지 아니하는 이런 가운데 예수의 성품, 이걸 구하라는 거잖아요. 야고보서의 말씀, 야고보서 사 장 일 절에서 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으로 보실 분들은 신약성경 삼백칠십사 쪽의 말씀입니다. 일 절로 삼 절까지 말씀 제가 봉독해 올립니다. 너희 중에 싸움이 어디로부터, 다툼이 어디로부터 나느냐? 너희 지체 중에서 싸우는 정욕으로부터 나는 것이 아니냐? 너희는 욕심을 내어도 얻지 못하여 살인하며 시기하여도 능히 취하지 못함으로 다투고 싸우는도다. 너희가 얻지 못함은 구하지 아니하기 때문이요, 구하여도 받지 못함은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하기 때문이라. 아멘. 오늘 이 말씀 가지고 다투고 싸우는 이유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길 원합니다. 아, 이른 아침부터 이렇게 싸우는 이런 소리들이, 또 싸우는 모습들이 볼 때가 있어요. 어떨 때는 이렇게 아침부터 막 고성이 나고 막 싸우고 하는 것을 보게 되죠. 왜 눈 뜨자마자 저렇게 싸우는가? 마치 싸우기 위해서 존재하는 것처럼 그렇게 다투고 싸우고 하는 모습들을 우리가 심심치 않게 보죠. 우리가 사람이 많은 곳이든 적은 곳이든 우리가 싸움은 늘 있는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우리가 이 주변에서만 봐도 우리가 싸움의 소리, 고성의 소리, 다투고 또 멱살 잡고 하는 일들이 우리가 심심치 않게 일어나는 것을 보면, 아, 이 사람에게 이, 이 다툼과 싸움이라고 하는 것은 존재의 증명일까? 뭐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그렇습니다. 오늘 성경에서도 야고보서 이 사 장을 보면 배경은 이 안에 이 외부적인 공격보다는 이 공동체, 야고보 공동체 안에 있는 이 공동체 안에서의 내적인 분열, 이거를 야고보가 지적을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내적인 분열 속에서 이제 외부의 공격들도 있는데 우리 안에가 이제 우리 안에서 하나 되지 못하고 내적인 분열과 다툼, 시기 이런 것들이 있는 것을 야고보가 안타깝게 여겨서 이것을 쓰는 거예요. 야고보서. 그래서 그런데 사실은 보면 우리가 이 좀 넓혀 보면 공동체 안에서의 내적인 분열이지만 조금 더 더 들어가면 우리 안에 이 내면에 우리 안에 있는 이 마음의 분열, 이것도 심각한 부분인 거죠. 이 내적인 분열, 우리 안에 이 마음의 이 분열 같은 경우도 우리가 쉽지 않는 이런 문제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외부의 이런 사단과 그리고 어떤 귀신, 그리고 외적인 이런 세상의 이런 가치관과의 싸움도 있지만 오늘 내부의 싸움, 내적 갈등, 내적인 싸움이 우리에게도 있다. 그래서 그 부분을 좀 더 살펴보기 위해서 저희가 야고보서 사 장을 중심으로 해서 저희가 보려고 해요. 특히 이 여름의 날씨에는 막 이 불쾌지수가 나중에 장마철이 되고 하면 막 불쾌지수가 막 올라가고 날씨는 덥고 하니까 누군가가 시비만 걸면 막 스파크가 튀고 막 싸움이 일어나게 되잖아요. 이런 부분 속에서 다투고 싸우는 이유가 무엇인가? 오늘 우리 가운데 이 분노가 조절되지 않는 이유가 어디에 있는가 라고 하는 것을 저희가 말씀으로 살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 우리가 일 절에 보면 너희 중에 싸움이 어디로부터, 도대체 다툼이 어디로부터 나느냐? 너희 지체 중에서 싸우는 이런 이 정욕으로부터 나는 것이 아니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이 지체 중에서 싸우는 정욕, 이것은 내부 갈등이죠. 그러니까 우리 안에서 이런 내적인 분열이 일어나는 가장 큰 이유, 이것은 싸우는 정욕이다, 이렇게 이야기했는데, 이것은 다른 성경을 좀 보면 이기적인 욕망 또는 쾌락에 대한 욕망 또는 숨어있는 이런 악한 욕망, 이런 것들로 번역을 했어요. 그러니까 우리 안에 이 숨겨진 이 악한 욕망들이 우리 가운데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평상시에는 그게 숨겨져 있어요. 그게 잘 드러나지 않아요.
그래서 어떨 때는 점잖은 척, 뭐뭐 하는 척 해서 그것을 다 감추는데, 우리에게 숨겨져 있는 이 약한 욕망이 어느 순간에 우리의 이기적인 욕망을 건드리게 될 때, 그래서 어떻게 보면 대제사장들이나 아니면 서기관들이, 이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를 십자가에 죽게 한 것, 이것은 성전 정화 가운데서 이 기도하는, 만민이 기도하는 이 집을 도둑의 강도의 소굴로 만들었다라고 하는 예수님의 질책과 책망 속에서 자신들의 기득권을 건드렸죠. 그전에는 이제 이적을 행하고 기적을 행하고 치유할 때는 그런가 보다 했는데, 그것도 이제 약간 불편했죠. 그런데 성전을 직접 건들고 도둑의 소굴이다, 강도의 소굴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직접적으로 자신들의 돈벌이가 되는 이런 성전을 직접적으로 타켓을 삼을 때 그들은 발끈했어요. 결국 그들은 예수를 죽여야 되겠다 라고 하는 이런 마음을 가지게 되죠. 이미 결정해 버린 거죠. 결국 우리에게는 이기적인 욕망이 감춰져 있어요. 누군가가 이것을 건드는 거예요. 우리가 보통 이것을 시체말로 얘기하면 역리라고, 역린이라고 하잖아요. 이거를 내가 잘 있을 때는 괜찮은데 이 역린을 딱 건들게 되면 숨어있는 욕망이, 악한 욕망이 불끈하고 일어나서 그게 누구이든지 간에 싸우고 다투어서 결국에는 쟁취하는 이런 모습을 봐요. 그게 우리가 이 교회 공동체라고 할지라도 이것은 이 숨겨져 있는 이 욕망을 우리가 다스리지 아니하면, 성령으로 다스려지지 아니하면, 절제되지 아니하면 이것은 어디서든지 이 싸움과 다툼은 늘 있기 마련이다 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숨기는 것이 아니라 성령에 의해서 다스려지도록 훈련하는 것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안에 이 숨겨진 욕망을 더 깊이, 깊숙이 숨겨놓는 게 아니라, 감추는 것이 아니라, 이것은 성령 안에서 우리가 이것을 드러내고 성령 안에서 절제될 수 있도록, 성령 안에서 이러한 숨겨진 악한 욕망이 우리 가운데서 그 싹을 잘라낼 수 있도록 내가 성령 안에, 성령 앞에 내가 이것을 드러내고 성령의 다스림을 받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숨겨진 죄악의 이런 씨앗들이 있죠. 이런 쓴뿌리들이 있어요. 그런데 이것을 어떻게 해요? 자꾸 숨겨요. 그냥 뿌리가 더 깊어지는 거죠. 어느 순간에 이런 쓴뿌리 같은 것들이 우리 안에서 막 열매 맺고, 그래서 뭐 어떻게 해요? 우리 가운데 이기적인 욕망의 열매를 막 정신없이 맺게 되잖아요. 그래서 오늘 일 절의 말씀에 너희 중에 싸움이 어디서부터 있었느냐? 바깥에 있어 있었느냐? 다툼이 어디서부터 있었느냐? 이게 밖에서 온 게 아니다. 너희가 사단을 핑계대고 귀신을 핑계대고 이렇게 하지만 사실은 이러한 것들이 어디서부터 있었느냐? 너희 안에 있는 이 숨겨진 악한 욕망에서 비롯되는 것이 아니냐라고 말씀하는 거죠. 여러분, 얼마든지 종교의 모습으로 우리의 이런 악한 욕망을 감출 수 있어요. 숨길 수 있어요. 귀신 들린 자들도요, 자기가 귀신 들렸음을 철저하게 숨겨요. 얼마나 교묘한지, 얼마나 교활한지, 우리가 이 귀신을 쫓아내는 사역을 하다 보면 우리가 그 속에서 아주 절묘하게 숨어져 있는 것을 보잖아요. 그러다가 어느 순간에 빈틈이 보이고 하나님과 주님과의 관계가 멀어지게 될 때 그들은 마치 이때다 싶어서 그의 마음을 장악하고 지배하는 것을 보게 되죠. 그래서 숨어져 있다고 해서 죽은 게 아니다. 오히려 우리가 성령 안에서 이것을 드러내고 성령의 다스림을 받는 것이 더 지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 말씀의 이 절에 보시면 너희는 욕심을 내어도 얻지 못하여 살인하며. 자, 욕심을 내요. 아, 내가 이것을 정말 얻고 싶은 게 있어요. 아, 내가 이건, 이건 내 거야. 막 찜을 하고, 그래서 이건 누구도 건들면 안 돼. 이건 내 거야. 라고 했는데 욕심을 내요. 그런데 얻지 못하게 돼요. 그럼 어떻게 해요? 살인해요. 가인이 아벨을 살인할 때 그가 무엇을 얻으려고 했어요? 어떻게 보면 아벨과 가인이 제사를 드릴 때 아벨은 첫 열매를 드렸어요. 그 마음에 첫 새끼, 처음 것을, 첫 열매를 드렸어요. 근데 가인은 첫 새끼를 드리지 않았어요. 처음의 것을 드리지 않았어요. 그 마음이 벌써 달랐죠.
아벨은 첫 열매를 드렸지만 가인은 첫 새끼를 드리지 않았어요. 이렇게 봤을 때 그러면 결국에는 그 가인의 제사는 하나님께서 받지 않으셨죠. 처음 것을 드리지 않았다. 그런데 가인은 아벨을 죽여요. 분노해요. 왜 너 것만 하나님이 받으시느냐 라고 하는 거죠. 이것 때문에 살인을 해요. 결국에는 욕심을 내어도 얻지 못한다. 그러면 내게 없다는 것 때문에 사람을 죽여요. 내게 없는 게 너에게 있다라는 이유 때문에 사람을 죽이는 거죠. 그리고 시기하여도 능히 취하지 못해요. 아, 내가 정말 시기하는데 내가 이것을 얻지 못해요. 그러므로 인해서 다투고 싸우고 죽여요. 이때 당시에 전설 하나가 있는데요. 시기해서 사람을 죽이는 이런 기록들이 있어요. 이 당대 때. 그러니까 그거를 배경으로 하는 거예요. 이 야고보가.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우리 우리 이야기하면 한 기사가 난 거죠. 그래서 시기하여서 사람을 죽이는 이러한 사건이 일어난 거예요. 이것을 가지고 시기하여도 능히 취하지 못함으로 다투고 싸우는도다. 이렇게 이야기한 거예요. 너희가 얻지 못하면 구하지 아니하기 때문이요. 이렇게 얘기합니다. 너희가 얻지 못하면 구하지 아니하기 때문이다. 구하지, 우리가 이 얻지 못하는 두 가지 이유 중에 첫 번째를 말씀해요. 구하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주고자 하지만 우리가 구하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의 기다림이 있죠. 그래서 너희가 구하지 아니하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여기서 구해야 될 것들이 뭐예요? 내 안에서 시기가 다스려지도록, 내 안에서 이 욕심이 다스려지도록, 내 욕심이 지나쳐서 내가 저 사람을 죽이고자 하는 이런 증오와 미움의 마음이 다스려지도록 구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무엇을 구해요? 욕심내는 것, 내가 얻고자 하는 것을 구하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얻고자 하는 것을 구하기 전에 우리 안에 있는 욕심과 시기의 마음이 다스려지도록 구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내가 정말 하나님 내게 필요한 거 하나님께서 다 아세요. 그런데 내가 그것을 하나님 앞에 정말 간절하게 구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내가 먼저 예수의 성품을 구하는 것이 중요하잖아요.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가 무엇이에요? 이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 성령은 어떤 영이에요? 우리가 기도의 영이에요. 성령은 기도의 영. 기도하는 가운데 예수의 성품을 닮아가도록, 우리가 그리스도의 형상, 회복된 그리스도의 형상으로서 예수의 성품을 닮아가도록 우리가 성품을 위하여 기도하는 자가 되라 라고 말씀하시잖아요. 그런데 우리는 어떻게 해요? 성품에 대해서는 기도하지 않아요. 그냥 우리가 하는 기도는 우리가 얻을 것, 아, 내게 손에 쥐어질 것, 이것만 위해서 기도하는 거예요. 그런데 정말 우리가 예수의 성품을 닮기 위한 이런 기도가 과연 우리 가운데 얼마나 있나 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욕심을 내어서 뭔가 구하는 가운데 그걸 얻었어요. 그런데 감사가 없잖아요. 그것 때문에 교만해지잖아요. 그것 때문에 절제 능력이 사라지잖아요. 그렇다면 내가 무엇을 얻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내가 욕심을 내려놓을 수 있는 이런 기도, 시기를 내가 내려놓을 수 있는 이런 기도, 다투고 싸우려고 하는 이런 마음들을 내가 내려놓고 누군가가 내게 나보다 더 좋은 것을 얻었을 때 축복해 줄 수 있는 이런 마음, 내게는 없지만 그에게 있음으로 인해서 오히려 감사할 수 있는 이런 마음들이 우리 가운데 필요한 거죠. 우리가 지금 무엇을 구하고 있는가? 내가 얻을 것, 내게 필요한 것을 구하지만 예수의 성품을 구하고 있지 못하는 우리의 모습을 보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여전히 우리 안에서 욕심과 다툼과 시기는 여전히 그냥 그대로 다스려지지 않는 채 남아있는 것을 보게 돼요. 그래서 삼 절에 우리가 말씀하는 게 바로 그거잖아요. 구하여도 받지 못하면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하기 때문이라. 저는 이 절의 말씀보다 삼 절의 말씀이 훨씬 더 우리 경우가 더 많다. 구하긴 구하는데 받지 못하는 것, 잘못 구하는 거죠.
잘못 구하는, 잘못 구하는 경우가 훨씬 더 많다. 구하지 않는 경우보다 잘못 구하는 경우가 얼마나 더 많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게 돼요. 확률적으로 우리가 어떤 통계를 내거나 우리가 이런 것을 계산해 본 건 아니지만, 저는 이 절에 이런 어, 이게 구하지 않는 것, 얻지 못하면 구하지 아니하기 때문이다. 이 구하지 않는 이것보다 잘못 구하는 경우가 훨씬 더 많지 않을까, 우리 안에. 그렇다면 잘 구하는 게 무엇인가, 이게 중요하죠. 구하긴 구하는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구함이라고 하는 것이 무엇일까? 그분이 원하시는 우리의 이 구함의 기도는 과연 무엇일까? 라고 하는 것. 그것은 정욕에, 정욕으로 쓰지 않으려고, 이 정욕으로, 이 정욕으로라고 하는 것은 자신의 유익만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 자신의 욕정을 채우려고, 결국 잘못된 목적으로 구하는 것을 이야기해요. 이 마음을 우리 안에서 먼저 제하여야 되지 않겠어요? 여전히 자신의 유익만을, 자신의 욕정을 채우려고 하고 잘못된 목적으로 구하는 이 기도의 악한 습관들을 그대로 내버려 둔 채 내가 구한다는 거에 의미를 두고 있으면 결국에는 우리에게 구하여도 받지 못하는 건 마찬가지인 거예요. 그리고 그것은 더 우리 안에 자꾸 하나님이 주지 않으니까 더 간절한 기도, 면벽 기도, 강청의 기도, 막 이런 더 센 말들을, 더 강한 말들을 통해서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기필코 얻어내고야 말리라 라고 하는 또 하나의 이 욕심, 이것만 우리 가운데 생기잖아요. 하나님 앞에서 누가 이기나 한번 해보자, 뭐 이런 마음만 우리 가운데 생기는 거 아니에요? 이걸 우리가 기도의 열정이라고 이야기하고 이걸 믿음이라고 말한다면 한참 잘못 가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타적인 간구, 이건 결국 중보의 마음이죠. 그러니까 내 자신의 유익만이 아니라 예수님의 기도를 우리가 본다면 예수님 어떤 기도예요? 중보적 기도예요. 중보의 기도. 오늘 우리 가운데서도 마찬가지잖아요. 중보의 기도. 이걸 우리 가운데 주님께서 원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자신의 유익만을 위해서 기도하는 게 아니라 내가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그들을 축복하고 그들을 중보하는 마음으로 기도하는, 그리고 그들을 축복하는 것, 그리고 그들을 축복함으로 인해서 그 축복이 내게도 오는, 이런 기도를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거예요. 내가 다른 사람을 축복함으로 인해서 그 축복이 내게도 임하는 축복, 이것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거잖아요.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구하고 있지 않는 기도가 무엇인가 라고 하는 거죠. 무엇을 우리가 구하고 있지 않는가? 원하는 거, 아, 구하죠. 이방 신앙, 이방의 종교들도 자기들이 원하는 거 다 구해요. 뭐 티비비 같은데 보세요. 우상숭배하고 뭐 온갖 형상들을 위해서 절하는 이런 자들, 동남아시아에 정말 듣도 보도 못한 어떤 신들에게 절하는 이런 종교의 모습 속에서도 다 가족을 위해서, 내 건강을 위해서 똑같이 기도해요. 그런데 그들이 기도하지 않는 것, 우리도 기도하지 않는 것, 예수의 성품 닮기 원하는 것, 이거는 세상에서 기도하지 않아요. 근데 우리는 기도, 그걸 하라는 거죠. 우리가 기도하고 있지 않는 이것이 무엇인가? 우리 가운데 싸우지 아니하고 시기하지 아니하고 우리 가운데 욕심을 내지 아니하는 이런 가운데 예수의 성품, 이걸 구하라는 거잖아요. 여러분, 우리가 이방 사람들이 구하는 것은 다 구해요. 무엇을 먹을지 무엇을 마실지 이거 구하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건 다 이방 사람들이 구하는 것이다 말씀하시잖아요. 근데 그 말씀을 하셨는데도 불구하고 우리는 여전히 우리의 기도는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먹을까, 이게 우리의 기도의 전부라고 한다면 하나님의 말씀에 정면으로 도전하는 거잖아요. 하나님께서는 이거 하지 마라. 이건 다 이방 사람들이 하는 거다. 이건 내가 너희의 필요를 알고 다 주겠다. 이 말씀하시잖아요. 오늘 우리가 기도하고 있지 못하는 것, 이거 기도해라 말씀하는 거예요. 결국 오늘 야고보가 말하는 이것을 가만히 보면 결국엔 다툼, 정욕, 그리고 살인의 이런 마음, 시기, 이런 마음들을 우리가 내려놓을 수 있는, 다스릴 수 있는 이런 마음들을 구하라. 절제하고 오래 참고 하는 이런 마음들, 불쌍히 여기는 이런 마음들, 긍휼히 여기는 이런 마음들을 구하라. 중보자의 이런 마음을 너희가 구하라 라고 말씀하시잖아요. 근데 우리 안에서 이것을 구하는 자들이 많이 있지 않더라는 거예요. 우리도 여전히 내 자신만을 위해서, 반경이 너무 작아요. 기도의 지경이 너무 작고 좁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기도하면 나, 나, 나죠. 나, 나. 하나님, 하나님, 하나님이 아니라 우리의 기도 속에서 나, 나, 나만 이어지는 우리의 모습들을 보게 되죠. 오늘 우리가 기도는 하고 있는데 삼 절처럼 구하여도 받지 못하는 것, 이것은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하기 때문이다. 하나님께서 기도응답 하시지 않는 게 은혜인 것. 하나님이 기도응답을 하지 않는 것이 오히려 은혜가 되는 것들을 우리가 구하고 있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어떤 기도를 하나님께 드리고 있는가? 결국 우리 안에 이 다투고 싸우는 이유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생각이 다르고 또 이 사람들의 세계관이 다르기 때문에 싸우는 게 아니라 우리 안에 그리고 세상의 마음이 다 똑같은 거예요. 다 정욕적이고 다 이기적이고 다 시기하는 자이기 때문에 부딪히니까 싸우는 거죠. 오늘 우리 속에서 오늘 주님의 마음, 이타적인 축복의 마음, 이런 마음들이 우리 가운데 싹 틀 수 있도록 오늘 주님의 마음을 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